비뉴가 파란 약이라고? <laughs> 비뉴가 파란 약이라고? 비뉴는 파란 약이긴 해. 아무튼 고마워. 허벅지 허벅지 빨간 약은 좀 미안하게 됐다 뭐. 허벅지 빨간 약은 그렇게 됐다. 미안하다. 그래, 그동안 빵빵한 척 속여서 미안하다. 하지만 가짜 비뉴는 아니니 다행 아니니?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아니, 뭔가 뭔가 괜히 브이로그 나오니까 평소에 하던 말도 못하, 못할 것 같네.
가슴도 모델링보다 작고 허벅지도 모델링보다 작고 완전 각이다 각.
야, 가슴은 비슷해! 솔직히 비슷해! 야, 솔직히 가슴은 비슷해! 어? 야, 가슴은 솔직히 비슷해! 흠, 흠. 야, 가슴은 솔직히 그냥 거기서, 거기야! 빨간 약이라!
자랑이다.
아니, 자랑이다가 아니라 그냥 거기서 거기야.